올해로 9번째를 맞이하는 2017 경주 동학문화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포덕 158년, 즉 2017년 10월 27일부터 28일까지 천도교 중앙총부가 주최하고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후원한 이번 행사는 27일 오후 4시 천도 동학길열기 노름으로 막이 올랐습니다. 이어 하늘날 풍물놀이 한마당, 동학의 꽃향기 포덕천하, 천도의 꽃을 피우다 등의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져 행사장을 찾은 많은 관람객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행사 첫날 밤은 다같이 한울이 되자라는 주제로 노래와 장기자랑 순서도 마련돼 연인이나 가족 단위로 이곳 경주 동학문화제를 찾은 시민들에게 큰 즐거움을 안겨줬습니다. 천년을 이끌어갈 동학 천도교의 성지 용담에 또다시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펼쳐진다는 말씀드렸고요.
행사 이틀째를 맞는 이곳 행사장의 아침 또한 흥겹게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추억에 남는
광개토 예술단이 펼친 하늘날 풍물놀이 한마당 공연을 시작으로 행사 이틀째의 문을 연 이날 역시 이야기 포덕천하, 천도의 물결, 하늘소리 타악 공연 등 여러 공연과 경연대회가 펼쳐졌고 신라시대 의상 패션쇼와 다같이 하나로 동학의 시대를 열자는 주제의 디자인쇼도 펼쳐져 행사 참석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행사 이튿날 11시부터 시작된 제9회 경주 동학문화제 기념식의 모습입니다.
네, 이후에
이날 기념식은 천도교 이정희 교령의 기념사에 이어 최양식 경주시장의 축사와 격려사 등의 순서로 진행됐고 특히 이날 기념식을 통해서는 내년에 맞이할 제10회 행사를 보다 성대하게 치르겠다는 다짐들도 쏟아냈습니다.
동학 천도교를 세우신 장주가 동학 태동의 성지임을 알리고 이러한 위대한 정신과 역사를 품고 전개되는 경주 동학문화제는 앞으로 해가 더해갈수록 그 참여 범위와 프로그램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다채로워져서 머지않아 세계인들이 주목하는 축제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이번 경주 동학문화제에서는 다양한 입도 체험 프로그램과 동학 설치 미술전 등의 전시회와 먹거리 장터도 펼쳐졌습니다. 또한 수운 대신사 생가터와 용담정, 해월신사동상, 노동리 고분군으로 이어지는 동학 올레길 체험 행사까지 곁들여 행사 참석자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경주는 천년 신라의 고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학 천도교를 창시한 수운 최제우 대신사의 고향이자 천도교의 제1성지인 용담정을 품은 유서 깊은 도시입니다. 이런 도시 고유의 장점을 잘 살려 경주 동학문화제 같은 행사를 보다 성대하게 지원해 미래 천년을 내다보는 인문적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면 좋겠다는 게 이번 행사를 지켜본 시민 대다수의 여론입니다. 동학인TV 동학뉴스캐스터 이미애입니다.